안녕하세요. 상주 슭이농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사과밭 <laughs> 찍으러 왔어요. 사과밭 찍으러 왔는데, 요 보시면은 잎들이 하얗게 보이죠? 지금은 잠깐 오늘 비가 와서 그런데 요 며칠 엄청 거의 몇 주 동안 비가 거의 없다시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봤을 때는 더 하얬는데 지금 비를 맞아서 조금 덜 하얘 보이네요. <laughs> 외부에서 봤을 때 진짜 사과밭 자체가 무슨 하얀색 가루로 덮어 쓴 것처럼 하얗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밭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도 사과밭 지나가다가 보이는 사과밭이 종종 그런 데가 있으셨을 거예요. <laughs> 잎이 엄청 하얗게 묻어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올해 석회 보르도액을 쳐봤어요. 이제 보통 석회 보르도액 친 밭은 이렇게 겉에 하얗게 묻는데, 요거는 이제 석회랑 그 황산동을 섞어서 이제 요새는 또 약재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옛날에는 섞어서 <laughs> 직접 섞어서 쓰고 지금도 이제 섞어 쓰시는 분이 있는데, 요게 이제 뭐 곰팡이 균이나 세균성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뭐 겨울에도 치고 여름에도 치는데 이제 그때는 아무래도 그 뭐라 그러나 그 섞는 비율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여름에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탄저가 조금 심했어요. 사과는 탄저 좀 심한 편이라서 올해는 보르도액을 쳐보자 그래가지고 지금 2번 정도 친 상태입니다. 근데 요게 진짜 사과밭뿐만이 아니고 배밭이나 포도밭도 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옛날에 프랑스 보르도 지방에서 먼저 이렇게 발견을 해서 방제하기 시작한 그런 방법인데, 이게 효과가 진짜 좋긴 좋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효과가 좋은 만큼 뭐 주의사항 같은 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번에 이제 저희는 그 능금조합에서 받았었거든요. 근데 약재가 생각보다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액체도 액체긴 액체인데 약간 <laughs> 점성이 있는 액체 타입의 그런 그 약제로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안 풀면은 약간 뭐라 그러지, 좀 제대로 이게 안 녹는다고 해야 되나? 좀 녹이는 거에 <laughs> 생각보다 이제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대로 안 녹이면 뭐 노즐이 막힌다는 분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좀 녹여서 잘 녹인 거 확인을 하고 방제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요게 생육기 때나 뭐 이럴 때 잘못 쓰면은 이제 약해를 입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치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 잘 지켜서 쳐줘야 될 것 같고요. 이게 또 얘가 잘 말라서 이제 예방이 돼야 되는데, 그 뭐 이슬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비가 오는, 뭐 치고 나서 바로 비가 와가지고 씻겨가거나 이럴 때 이제 치면은 아무래도 이 방제 효과를 보기가 조금 어렵다고 합니다. 또 얘는 석회 보르도액만 칠 때는 웬만하면 뭐 다른 약제랑 안 섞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구리 성분이 아무래도 있어 가지고 좀 혹시나 이제 다른 반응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얘 치고 뭐 다음에 또 약제를 치는 거를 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또 예방용이기 때문에 좀 병 생기고 나면 또 크게 효과가 없다고 그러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방용으로 치면 좋은데, 이 지역이 이 시기에 <laughs> 이 시기가 굉장히 또 장마 기간 아닙니까? 그리고 또 몇 년 새에 심할 때는 5월부터 계속 비가 오니까 칠 틈이 잘 없어요. 이게 그 말라야 되고, 뭐 지금 전착제가 들어가긴 했지만 얘가 그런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뭐 그런 텀들, 시간들이 필요해 가지고 조금 어렵더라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날이 굉장히 말랐던 게 오히려 좀 <laughs> 이 석회 보르도액으로 방제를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해가 아니었을까 좀 싶고요. 지금은 사과가 크기가 이제 아직은 한 소주잔 정도, 소주잔 높이 정도보다 이제 크거나 조금 작거나 하는 시기인데요. 얘가 잘 클 수 있도록 좀 관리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사과가 하얗지만 <laughs> 빨갛게 잘 익을 때까지, 그리고 잘 클 때까지 계속적으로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상주 슭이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보르도액을 살포한 지 한 한 달 정도 지났는데요. 생각보다 깨끗한 것 같아요, 사과들이. 생각보다 사과들이 깨끗하고, 그리고 또 날씨도 한몫하지 않았나 싶어요. 원래는 비가 좀 잦은 작년 같은 경우, 그때는 진짜 심하게 번졌었거든요. 따도 따도 끝이 없을 정도로 많이 번졌었는데, 올해는 전체적으로 그렇게 탄저가 지금 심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날도 사실 잘 도와준 편이고, 고온이 있었긴 하지만 그럼에도 뭐 얘네가 빨리 번질 수 있는 뭐 그런 환경까지는 안 됐던 것 같아요. 뭐 대신에 조금 더워서 이렇게 약간 익어가는, <laughs> 좀 햇빛에 익은 것 같은 뭐 그런 사과들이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원래 잘 탄저를 많이 하던 홍로나 시나노 골드는 조금씩 퍼지고 있기는 한데, 작년에 비하면 사실 그렇게 많이 번지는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부사 같은 경우에도 저거 봐라, 저거 저 새 방금 지나갔는데 쪼아 먹으려고 벌써 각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쨌든 부사도 그렇게 지금은 심한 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효과가 결국 따봐야 <laughs> 알지만 효과가 좋다면 내년에도 석회 보르도액 방제를 좀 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